아수라 그 스카프야 이거야. 느낌이 좀 다르지? 쿨한 언니 느낌 같지? 그거는 약간 캘리포니아 쪽이었다면 요거는 약간 뉴욕 생각나잖아, 그치?
그치. 뉴욕 쪽.
나 뭘로 갈까? 네가 말만 해.
아니, 일단, 일단, 원래 이, 이...
일단이라는 말이 싫어 나는. Hi.
안녕. 보고 싶었어.
어...
너무 행복해, 지금.
왜?
케이크가 너무 맛있어.
음, 나도 좀 커피 좀 시켜야겠다. 좀 텐션을 좀 맞춰야겠네.
언니, 내가 시켜줄게. 아이스 아메리카노 괜찮으시겠어요?
어머, 어머. 어, 예. 어머, 감사해요.
오늘은 여름맞이 성수 쇼룸을 털어볼 건데요. 오늘의 아웃핏은 인간 플럼 요정걸 느낌으로 입어봤어요.
어머. 어머, 세희씨 그 무서운 부츠 또 신었네.
어, 거든요.
몇 센티예요?
그런 건 물어보는 거 실례세요.
아, 저는 사실 오늘 이렇게 입고 오니까 뭐 어디 거냐 이런 것도 많이 좀 길에서 많이 이렇게 어디,
<gasps> 어. Oh my god. You're so hot. 어, 너무 핫하실게요.
전 all white에다가 살짝 이런 브라운 느낌으로 슈즈까지 이렇게 한번 매치해 봤는데요.
어, 어, 그러시고요.
사실 활용 점정은 따로 있어. 일로 와보셔. 올해 페피들한테 되게 유명한 핫한 블러셔가 있잖아.
글피오의 포그밤인데요.
드렁큰 레드라는 건데 원래 제가 쓰고 있는 컬러였거든요. 오일리함이 전혀 없어. 되게 blurry한 느낌이에요. 그 실크 프라이머 그 재질이에요. 근데 발색력이 되게 진하고 지속력이 기절이야. 여름에 메이크업 잘 지워지잖아. 요것만 올리면 끄떡없어.
그러니까.
이번에 세 가지 컬러가 더 나왔어.
총 네 가지 컬러가 나왔는데 드렁큰 레드, 플럼 키스, 벌스데이 핑크, 피치 케이크까지 버릴 컬러가 하나도 없으실게요.
다 너무 예뻐.
응.
그리고 이거는 뭉치지도 않잖아.
맞아. 저의 one pick은 바로 플럼 키스인데요. 언니 나의 최애 컬러 뭔지 알지?
보라색.
땡, 플럼이야. 그 정확한 명칭을 이제서야 알았어. 플럼 컬러인데 되게 오묘한 그런 자주빛에 살짝 모브 다크한 그런 느낌까지 있어가지고 앙큼 요정, 인간 자두가 되는 거야.
음. 세희야, 너 지금 되게 사랑스러운데 약간 신비하고 막 그런 느낌이야. 너무 예쁘다.
눈이랑 립까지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요즘 약간 윗선을 이렇게 하잖아요.
응. 응.
다양하게 좀 믹싱해서 자연스럽게 썼어요.
응. 그러니까 이게 밤이라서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맞아.
드렁큰 레드를 처음부터 이제 쓰고 있었는데 맑은 애플 레드 느낌이에요.
어,
생얼에다 도도도도 그냥 발라도 생기를 올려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번에 난 이 피치 케이크도 누가 봐도 이 salmon 컬러, 피치 컬러, 이거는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잘 어울리잖아.
이건 언니 거야 사실. 근데 왜 이걸 안 했어?
그 어떤 변주? 이 벌스데이 핑크는 살짝 흰기가 도는 딸기 우유 핑크 컬러란 말이죠. 나랑은 안 어울리겠구만 이라고 내가 생각을 했어. 근데 웬걸? 텍스처가 되게 blurry하게 올라가잖아. 그래서 동동 뜨는 느낌이 없는 거야. 오히려 올라가니까 살짝 청순한 느낌? 그 레드빛이 생얼에는 괜찮은데 전체적으로 메이크업 했을 때는 좀 과해 보일 때 있잖아.
어, 중화가 된다라.
그거를 중화시켜주는 거야.
어머, 아티스트야, 아티스트.
이거 두 개 섞어도 너무 예뻐.
어머,
살짝살짝 이렇게 올렸는데 어때?
너무 예쁘다.
되게 지금 여신 같아.
생기와 분위기 두 마리의 토끼 놓치지 마세요.
어? 글피오와 무진장 여름 블프 기념으로 최대 십 퍼센트 할인한다고 하는데 뽀고밤을 구매하면 증정품도 있다고 합니다. 자매님들을 위한 댓글 이벤트도 있으니까 자세한 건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 그럼 바로 성수 털어보실게요. 나 잘하면 오늘 선글라스 사고 싶어.
그거 혹시 내가 어제 선글라스 사서야?
음, 지금 언니가 쓰고 있는 선글라스가 예뻐 보이네.
세이씨 너 선글라스 많잖아.
올여름 건 없어. 내가 오고 싶었던 마지셔드.
니 거 가방이야.
그니까 이게 이번에 또 나왔더라고.
근데 니가 좋아하는 보라색이네.
분명히 다시는 안 나온다 그랬는데 나와버리셨네.
어, 너무 예쁘잖아.
어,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엽다. 약간 아보카도 느낌이야.
음, 사이즈 딱 예쁜데? 네이비도 있네, 저게. 네이비 화이트 보니까 너무 예쁜데?
난 네이비 별로.
이거 어때? 이거 예쁘지?
어머, 너무 청량하다.
그치? 근데 나 하늘색 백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그 스무스무드 안 샀거든.
뭔가 큰 게 예쁘다.
응, 이게 예쁘다.
시원시원하니. 응. 너무 상큼하다.
응, 그것도 예쁘다. 난 요즘 이런 그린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
나 이거 지금 너무 예쁜 것 같아.
어.
진한 색상이 잘 어울리나 봐.
음, 야, 백 그만 사, 근데.
진짜? 음, 괜찮네.
그치?
응.
이거 쉐입도 예쁜데?
그리고 여기 버클이 있어. 쇠맞나?
베이지 컬러. 근데 나 이런 거 있어, 이 컬러.
있어, 있어.
응.
내려놔. 예쁘다.
응, 예뻐.
쉐입이 예쁘네. 이런 게 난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게 더 잘 될 것 같아.
나 이런 건 어떨까? 어때요?
너무 좋은데?
그치, 이것도 괜찮지?
어, 잘 어울린다, 언니. 근데 난 호피는 좀 질렸어, 사실. 나 안 질렸네.
<laughs>
근데 내가 또 호피 가방은 또 없어.
호피 있잖아.
작은 건 없잖아.
그만. 이거 백팩인데 완전 이렇게 스웨이드 느낌이야.
응.
내가 이런 감성을 좋아하잖아.
그러게. 소나무네.
예뻐.
아, 근데 나는 백팩 별로 안 땡겨.
응.
내가 좋아하는 바이아틀리에 오늘 팝업을 해가지고 마침 그래서 왔어요.
네.
여기가 이번에 뉴욕에서 찍었는데 이거 너무 귀엽게 이렇게 키를 만드신 거야.
나 또 뉴욕 출신이잖아, 세이씨. 나야. 나야.
너무 예쁘지? 너무 예쁘지? 갖고 싶지?
못 들은 척하네.
귀엽잖아.
지금 내 룩에도 너무 잘 어울리겠네. 근데 나도 어, 그, 어, 예쁜데?
그럼 서있어 한번 툭 들어보자. 진짜 예쁘다. 그리고 좀 길어서 크로스로도 그렇지.
어머, 지금 내 룩에 지금 딱이지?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플럼 컬러.
이건 어떻게 이렇게 줄이는 거지? 이건 다른 건가요?
아, 그건 그분이 키가 커서.
아. 네.
아, 끼세요.
<laughs> 어, 예쁘다.
진짜 예쁘지?
응. 버터 컬러 언제까지 좋아할 거죠?
이런 건 없잖아.
어머, 세희야, 지금 내 룩에도 너무 잘 어울리겠다. 코튼이어서 좋네. 가죽은 살짝 좀 무겁거든.
그치? 헉! 컬러 너무 예쁘다.
어, 예쁜데? 세희 씨 거 맨날 어디 거냐고 물어보시잖아.
맞아요.
어, 근데 이 컬러 예쁜데, 버건디?
나 그것도 있어버려. 약간 플럼 맨키로 귀엽지?
아니, 왜 너만 있어? 어때, 지금?
지금 완전 예뻐.
그리고 저 그 백팩도 있어요. <laughs> 가볍고요. 엄청 귀엽고요. 엄청 튼튼해서 제가 맨날 들고 다녀요. 예쁘다.
그치?
응.
크로스해도 되잖아.
그러네. 약간 더 활용도 있다. 안경 이렇게 쓰고.
헉, 세희야 너무 예쁜데 너한테? 예쁘다. <laughs> 나 브라운에다가 이거 민트색 달면 너무 귀엽겠지?
귀엽겠다.
어, 립 같은 거나 이런 거 할 때.
음, 귀여워.
어머, 컬러가 예쁘네. 그치?
아, 근데 이 색깔이 너무 예뻐.
근데 이 옷에도 잘 어울리지?
어.
그치? 뭐야?
검정색도 예쁘다. 난 이미 얘한테 빠진 거 같아.
응, 세희 씨는 근데 너 이런 거 있지 않니, 세희야?
있어. 근데 이 컬러는 없잖아. 여기 진짜 많이 들어가. 이걸 드는 날마다 언니가 이것 좀 넣어줄 수 있어? 이러는 가방이고.
<laughs>
이렇게 귀여운 말차 라떼랑 휘낭시에를 주셨는데요.
이게 이렇게 꾸미는 거래요. S를 찾아주세요. 어? S가 없어요.
여기도 있다.
송이 아니라 송.
어때요?
음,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나 원래 녹차 좋아하잖아.
응.
우리 다들 여기서 막 가방 매보고 사진 찍고 이러는데 우리만. 세희야, 너가 너무 예쁘게 나오는데 지금?
하겐다즈 녹차요.
어, 맞지, 맞지.
사장님 한 분이 바리스타 출신이시라. 그렇다고. 다들 이렇게 막 사진 찍고 뭐 갈아입고 그러시는 분들.
그냥 나 혼자 막, 어, 빵 맛있다 이러면서 막 입 털고 있는데 이거 갖다 주셨어.
언니, 언니 먹방 좀 해줘. 언니 식단로그 다들 궁금해하시더라고.
그래서 저는 좀 잘 먹어요.
그니까 그거 보여줘. 언니가 얼마나 잘 먹는지.
음료가
항상! 다음은 서희씨가 좋아하는 파사드 패턴이야.
파사드 패턴. 나 여기 내일 모레 방송하러 오잖아. 근데 파사드 패턴 관계자분이 자매님이시래.
아, 진짜? 어,
어머, 야, 파사드 패턴에서 이런 미니 드레스도 나오네.
그러네.
헬리네 티셔츠도 있다, 세희야. 이거 너무 예쁘겠는데?
어.
어머, 얘 우산도 어쩜 이렇게 강도가 우산인데 뭐라고. 본질, 안락, 간결, 정직. 그러니까 이게 나랑 결이 맞는다, 그치? 나 이런 거 좋아하잖아.
언니가 그래?
음.
<laughs> 그렇다고 하네요.
세희야, 나 지금 도파민이 지금 여기까지 올랐어.
나 기다려줄 거야.
어, 알았어, 알았어.
멜빌 때 봐.
정답 가볼게. 제가 깔별로 갖고 있는 거, 저 이거 네 가지 컬러 다 갖고 있거든요. 이거 내가 입고 스토리 올리자마자 이거 진짜 또 많이 물어보셨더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감도가, 감성이 통해.
어.
파사드 패턴의 첫 스케치는 집 같은 옷 만들고자 하는 마음가짐이래잖아. 나는 이런 근본, 집 같은, 밥 같은 이런 거 내가 워딩을 좋아하잖아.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여기랑 나랑 그 딱 그게 맞아.
언니가? 언니가 집을 좋아해?
나 집 좋아하잖아. 집순이잖아.
언니 삐까번쩍하는 거 좋아하잖아.
안락하고. 아우, 뭘 삐까번쩍한 걸 좋아해.
<laughs> 한강 보이는 거 좋아하던데?
어,
언니 옷을 입으니까 화사해졌어. 언니 얼굴이 밝아졌어.
근데 내가 이거를 깔별로 갖고 있는데 이거는 투턱으로 나왔고, 근데 이게 여름 서머 내가 라인업을 갖고 있거든?
음,
근데 그거보다 약간 도톰한 거야.
음.
근데 이게 더 시원하대. 약간 아수라 그 스커트야 이거야. 느낌이 좀 다르지? 이거 약간, 이건 약간 좀 쿨한 언니 느낌 같지?
아예 다르지, 이거는.
그거는 약간 캘리포니아 쪽이었다면 요거는 약간 뉴욕 생각나잖아, 그치?
그치? 뉴욕 쪽.
나 뭘로 갈까? 네가 말만 해.
아, 일단, 일단, 원래 입, 입.
일단이라는 말이 싫어 나는.
알았어, 그럼 이거 입어.
세희야, 너답지 않게 왜 구석에 숨어 있어?
아, 여기 되게 모두가 파사드 패턴 인간스러운데 지금 나 혼자 좀 소외받는 느낌이야. 내가 뭔가 금쪽이 같은.
나 방송 너무 기대돼. 월요일에 여기 또 오거든요. 음.
어, 언니 너무 오랜만에 느껴보는 송 자켓이야.
도파민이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내가 지금 꾹꾹 누르고 있어.
근데 여름에 이렇게 자켓 셋업 괜찮을까?
그러니까 실내에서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자켓 놔줄까? 이제 그만?
그래, 언니 지금 민소매 시원하니 좋다.
요거를 입으면 어떨까?
입어봐. 하나, 둘, 셋, 뿅!
그거 아닌데. 근데 이거 버뮤다 팬츠거든? 근데 이거 스커트 같지 않니?
음.
이거 엑스스몰이거든?
음.
컬러로 골반까지 내려서 조금 더 밑에 내려와도 괜찮을 것 같아.
어... 몰라, 난 그 슬랙스가 너무 예뻤어가지고 이거는
이것도 나는 되게 마음에 드는데 어때?
베스트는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언니가 좀 바스트가 있잖아.
응.
근데 좀 너무 오버핏, 어.
조각도 약간 부해 보여?
나 이거 괜찮지?
너무 예뻐.
색깔 잘 맞지?
어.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거 요즘 그냥 아우터처럼, 그치? 근데 소재 너무 좋지, 세희야?
어, 소재가 진짜 좋다.
그치? 슬랙스 입어도 막 너무 막 추레해 보이는 그 느낌이 아니거든. 근데 이번에 그레이 컬러가 나왔더라고.
음.
실키 느낌의 반짝거림이 조금 더 덜해. 좀 더 담백한 느낌이야. 근데 소매 떨어지는 이 느낌도 괜찮지?
담백하다라.
근데 그래서 요거를 해도 괜찮을런지. 이 핏 한번 봐줘.
근데 월,
기본템 나는 약간 국밥 같은 스타일이잖아. 그냥 슬랙스랑 흰 티 이렇게 입는 거 나 제일 좋아하잖아.
어, 빈손이시네요?
아우, 세희 씨가 빨리 나오라고 눈치를 줘가지고.
어, 아니야. 내가 뭘 눈치를 줬어.
이제 갈까? 나는 이제부터 이제 시동 걸려가지고 입어보니까 천지 빛깔인데.
라이브 푸포머 가서 사야지. 저렇게 알뜰살뜰하게 전 쇼핑을 해요.
어우, 부자 되시겠어. 나 근데 이렇게 머리 이런 묶은 느낌은 어때?
어, 어, 두 개네.
괜찮아?
오, 오, 오.
이렇게 시도 많이 해볼까?
예쁜 것 같아.
두 개로?
응, 세희야 택시 왔다.
어. 레이브.
여기가 되게 귀여운 프린트가 많더라고. 그리고 여기가 뭐가 예쁘냐면 세희야 차콜이 예뻐.
차콜을 샀는데 또 사네?
아니 우리 우리 둘만 쇼핑해 세희 씨?
아, 그니까. 그니까.
우리 자매님들 생각해야지. 응.
여러분.
그냥 요런 느낌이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괜찮더라고.
그니까.
툭툭 입을 수 있는 티가 나는 필요해 지금.
알지, 알지. 툭툭.
어머 세희 씨 그 툭툭에 좀 뼈가 있다.
<laughs> 뉴 어라이벌을 가자, 우리.
음, 세희 씨가 좋아하는 버터 컬러잖아.
어, 이거 너무 귀엽다. 왜 지나쳐? 왜 그냥 넘기니?
이거?
지금 이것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아, 요거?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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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우리 자매님들이 너무나 좋아할 스타일이야.
그래. 다 나는 자매님들 보고.
음, 이런 원피스도 예쁘잖아.
탁.
청순한 스타일이어가지고. 어, 이거 예쁘지 않아, 세희야?
청순한 너무 탁하다, 근데.
나는, 아니, 나는 근데 이런 컬러가 좋아, 레이브. 나 방송했을 때 내가 이걸 입었거든?
이렇게 나는 이런 거.
근데 또 예쁘더라고.
음,
아, 나 이런 크로셰 느낌 너무 좋아. 어머, 너무 예뻐, 세희야.
청량하게.
예뻐.
가방 좀 귀엽잖아. 이런 거 있긴 있어야 되는데 레더 재질로 되어 있어.
응, 크로셰 느낌.
미니백이어서 나한테 딱이잖아.
나는 개인적으로 프린트 티셔츠는 레이브가 짱이라고 생각해. 컬러별로 내가 원하는 컬러별로 다 살 수가 있어.
와, 진짜다. 진짜.
귀엽잖아.
응.
오늘의 메뉴입니다. 오늘은 세 개를 시켰어요. 왜냐면 문화식당에서 이 김치볶음밥이랑 오므라이스랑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샐러드를 먼저 먹으러. 지금 시간은 다섯 시인데요.
지금은 다섯 시고요.
아니 저는 근데 조금 이렇게 맨날 같이 밥 먹는 거 심심하게 세희 씨가 계속 소식자를 찍어가지고 아니 나랑 없을 때 소식자 찍으면 안 돼 이랬더니 그러면 나 이번 달 소식자 안 낸다 이래가지고 협박을 받아가지고 저 또 심심하게 저는
저도 모아야, 모아야 되거든요. 특별 모아 태산이라고.
음, 짠하고 나는 이제 카메라 끄고 또 심심하게 먹을게.
어, 여기로 하나, 둘, 셋. 짠. 네, 여기에서도 한 번만 해줘, 언니. 짠.
밥 먹을 때마다 맨날 너무 심심해요.
클리어. 저번에 너무 재미를 봐버린 에스아이엘디.
네가 여기가 제일 핫하다며? 지금 너에게?
내가 여기 브랜드를 좋아하는 거야.
나 좋아해 거기.
어, 괜찮은데? 너무 귀여워.
근데 약간 이렇게 어, 그 스커트가 좀 나잖아.
근데 너무 일자로 떨어지지? 뭐야?
이거는 이 색깔은 나잖아. 사실. 크림이랑 이거는 좀 다르긴 한데.
지금 이렇게 우리 입으면 너무 궁합 잘 맞겠다. 지금 이 top이랑 입어도 너무 귀여울걸?
응, 예쁜데?
초록이 낫겠어? 블루 그레이가 낫겠어?
두 개 다 예쁜데?
이것도 너무 귀엽다, 언니.
응. 오늘 또 벌룬 팬츠 입고 오셨잖아요.
저는 늘, 늘상이에요.
음. 음.
이런 거 좀 필요했거든.
그랬어?
없었어, 내가.
필요한 거 왜 이렇게 많은데? 아우, 그만.
어머, 이거 컬러 너무 상큼해.
헉, 똑같은 컬러네.
어때? 일정을 왜 하니?
알았어.
이런 게 있는데? 나 이런 것도 괜찮아. 잘 받아. 언니 나 좋아해, 내가.
네.
일단 이 프린팅이 너무 귀여우시고요. 살짝 이렇게 좁으셨어.
음, 그러네.
찝으셨어, 여기 살짝.
이 슈즈가 진짜 신의 한 수다. 근데 그거 안 불편하니? 거기다 깔창까지 꼈다면서. 대단하다. 그 너만의 팁이 있어?
왜냐면 언니가 내 키 대봐봐.
아우, 넌 비율이 좋잖아. 너무 키에 너무 그러지 마.
그럼 뭐해, 언니 옆에 있는데.
아, 왜 저래, 진짜.
어, 이게 나, 그게 나.
근데 이건 어깨에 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응.
약간 햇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나도 모노아 가고 싶다. 어, 어머, 미안해, 미안해.
언니,
내가 마음속에 있는 거를 내가 꺼내버렸어.
지금 나만의 핫플에 왔는데 너무 눈치를 주신다.
아, 미안, 미안, 미안. 미안해. 너무 짧은 것 같은데?
짧지는 않아.
나 잘 모르겠어, 세희야. 클로즈업 해버려.
아, 하면 좀 커. 너무 길어. 애매하게 길어서 나는 이렇게 해서 A라인으로 만들었어.
음, 너 진짜 그 컬러 되게 좋아한다.
좋아해. 플럼 좋아한다니까요.
예뻐요.
플럼 너무 귀엽지? 이거를 안에도 살짝 잡혀 있어가지고 실루엣이 너무 예뻐.
음, 음, 핏 예쁜데? 아, 근데 이게 좀 살 정도로 예쁜지를 잘 모르겠네.
만져볼래 한번? 소재가 탄탄해.
근데 이 옷, 이런 옷 많은 것 같아, 세희야. 그리고 네가 이런 걸 즐겨 입지 않아. 그냥 편하게 입는데 예쁜 거지.
필수이긴 한데 살짝 뭐 이렇게 좀 해도 좋을 것 같아.
응. 음, 많이 커.
언니가 못 사게 했어요.
아니, 못 사게 한 게 아니고 안 사도 될 것 같다고 얘기해줬는데 우리가 옷을 진짜 쇼핑을 많이 했던데 입을 시간이 없잖아.
어.
그치?
맞아.
맨날 패션 방송하고 이러니까. 십 점 만점에 보통 칠 점만 돼도 가격 괜찮으면 샀지.
어.
근데 오늘 기준은 십 점 만점에 구 점 팔 이상.
<gasps>
그래야 살 수 있어. 동의야?
쌉동이야.
응, 내 손가락이 나왔다. <laughs> 브랜드 베이비.
호다닥 속성으로 할게 언니. 마감치가 이십 분 전이거든요.
어, 어. 어. <laughs> 그 손은 뭐야?
내 동선이야 눈.
어머.
네이비 땡땡. 살짝 이렇게 살짝 커.
근데 너한테 살짝 클 것 같기도? 응.
있는 거 좋은 거야.
뒤에 라인을 잡을 수가 있네.
그쵸, 이렇게 해서.
이런 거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많이 있으니까 문제지.
그치? 어, 이것도 너무 귀엽다.
언니 근데 땡땡이 이거 네이비 있잖아, 파스타 파티 거. 그냥 이 패턴 같은 거 그냥 콜렉션 모으게?
원피스는 없잖아.
바지랑 뭐 블라우스랑 나시랑.
음.
이거 보베씨 도쿄룩.
음.
교토겠지?
음, 교토로.
<laughs> 이건 어떨 것 같아?
음, 패턴은 예쁜데 너는 좀 청량한 게 예쁜 듯?
이게 별로라고?
별로.
이게 어떻게 별로야? 이런 컬러는 아예 생전 없는데? 이런 거 레드.
아빠 속옷 서랍장에 그 똑같은 거 있어.
그런 거야. 난 솔직히 아빠 거 훔치고 싶었어.
어.
여기 이런 화이트 존을 잘 봐야 돼. 이렇게 뭉쳐있으면 괜히 보기 싫잖아? 경기도 오산이다.
어머, 얘 그런 말.
이런 이거 뭘까? 어떨 것 같아?
음, 뭐 입어봐.
입어봐야겠지.
음.
어때?
핏은 예쁘다.
엄청 부드러운 그런 린넨 같은 느낌이고요.
음. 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근데 뭔가 레이어링 해야지 더 예쁠 것 같아요. 너무 왜냐면 숭해요.
아, 근데 세희야, 나는 컬러가 뭔가 베스트가 아닌 것 같아, 너에게. 안 크고 예쁜데? 딱 네 핏이다.
그러네. 예쁘다.
어.
약간 이런 것도 좀 귀엽다. 음, 귀여운데?
음, 어, 예쁜데?
코튼이잖아.
요거는 괜찮은데? 음.
이거는 사실 내 가슴골이야, 이게. <laughs> 그러니까.
<laughs> 음, 아까 그게 예뻐. 넌 좀 청량한 게 예쁘다, 우아한 거보다.
나 지금 너무 자존심이 상해.
음, 약간 이런 느낌이네. 우아한 느낌. 아, 근데 여기가 좀 너무 부각이 되는 것 같은데? 싹 올려야 되나? 리프팅 하듯이?
음, 근데 좀 애매하다.
어, 약간, 맞아. 애매하다. 그치?
어, 이큐엘.
아, 다이애그널에서 이 니트 보기는 했어. 크롭이고, 근데 두 개 다 비대칭으로 떨어져.
난 팔 점 구 점.
이 밑에 같이 이렇게 셋업도 있더라고.
음,
약간 halter neck 이 니트랑 같이 입으면 예쁜데 핏이가?
오케이, 구 점. 여기가 너무 귀엽지 않아? 소파도 너무 귀엽고 왜냐면 레드 땡땡이야.
어.
이 컬러 너무 예뻐.
어.
이거 언니 거, 이거 준혁이 오빠 거.
네 거는?
내 건 없어. 난 집이 없잖아.
<laughs> 포메어 나는 이런 거 좋아. 아, 귀엽다.
헉, 너무 귀엽다. 무슨 브랜드?
육만 구천 원이야.
왜 귀엽다 그러고.
아니, 근데 육만 구천 원 주고 약간 어.
비싸, 비싸. 언니 이것도 너무 귀여워. 여기에 뭘 두면 좋을란가? 반지. 그럼 그냥 방 청소를 해야겠다, 일단은. <laughs> 당장! 사실 이번 달에는 세금을 내야 돼가지고 자중했어요.
세희씨, 나 하나도 안 샀잖아. 세금 폭탄을 맞아버렸지만 음, 행복했다.